중력꽃 풍선 덤블볼 강화 중력검 라이웨 마켓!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피카츄?
오야지. 꼭 가야 할 캐릭? 저거 되게 오랜만에 보나? 아이씨. 상위 두 개를 랜덤으로 뽑고 팀끼리 하나 서로 하나씩 가면 됩니다. 네, 나머지 상위는 자유입니다. 가자! 바질초 시키불멸. 아, 최근에 바질초는 가가지고 좀 그런데. 바질감? 그럼 지금 바질 가세요. 제가 쉬고 갈게요. 이게 왜 물질전이야? 둘 다 하이브리드 캐릭인데. 시키불멸 마뎀 스킬 있어요. 바질초도 마뎀 스킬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 다 마들 가자고? 마들을 왜 가? 물들 가야지. 육화 보려면. 아니, 최근에 바질초를 가서 전설에서 두 개 먹은 게 좀 그래서, 아, 이번엔 바질 좀 별로 안 땡기는데 우리 팀이 바질초 간다니까 양보하겠습니다. 이거 어찌 제가 바질초를 가야 될 것 같은 기분인데 기분 탓입니까? 때려가라 노려봅시다. 야! 10을 가라는 거였구나. 벌써부터 느껴지네. 센토마루? 깡패 자체로서는 나쁘지 않은데 만약에 울티 간다 치면 뱀베크만까지 우섭 작살나겠구만. 이거는 와이퍼나 뱀베 주워 먹어야 된다. 이런 판 특! 와이퍼 안 뜨고 우솝 어느 순간부터 메마르고 10을 찍은 다음부터 우솝 빵개, 거기다 뱀베크만 없음, 울티 짜야 되는데 뱀베크만 없음, 미호크 있는데 거무 짜야 되는데 샹크스 짜기 힘들게 우솝 없음. 적당히 패 보다가 패 조져 먹으면 그냥 마들로 가는지 해야지. 카르가라 나오려면 조금 걸릴 것 같은데. 우솝 3개 상대 하나? 이거는 다도로 저격왕을 살짝 노려보는 식으로. 하이. 저격왕, 저격왕, 저격왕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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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하나만 줘!
안 돼, 안 돼.
하나만 주면 안 되나? 나 선이 그렇게 쓰기 싫은데. 하나만. 하나, 딱 하나만. 진짜 딱 한 개만. 한 개만!
Nope.
이 판 좋아졌다. 내가 볼 때 보물 찾는 아는함? 저격왕 없음. 이따 스토리 깨고 나오는 아는함? 이 새끼도 저격왕 없음. 이따가 특별함? 이것도 저 우솝 특별 없음. 배 우솝 가뭄이다.
선이 딱 섰는데 그 다음에는 시부를 가고도 와이퍼가 두 개가 남는 상황이 생기는, 뭐 그러진 않겠지? 행콕 나쁘지 않다. 살짝 셀 수도 있는 거 봉쿠레로 마감. 고도 일단 3고도만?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괜찮지가 않은데 별로? 일단 최종 패까지 봐. 어인섬까지는 봐야 뭘 확실하게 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 뭔가 좀 와이퍼 같은 거 하나 떠줘야 좋을 것 같은데. 좆됐다. 야, 이 좆됐다 이거. 야, 야무지게 좆됐다 이거. 큰일 났다. 우리 팀 그 시불 아님? 그 카카시 같은데? 카벤 카이도 시불? 아, 일단 5주년 돌려봐야겠다. 이거 어디다 쓰냐. 아, 하나까진 괜찮은데 두 개는 못 쓰겠다. 게임 족같이 풀리네. 비장의 방법을 써야겠다. 그냥 조초를 일단 먼저 가겠습니다. 조초에 식기전설 찍어놓고 보상해서 상점 먹은 다음에 그래 가자. 그게 제일 좋겠다. 아, 근데 고도 좀 아쉬운데?
今日 お 前には思想が出ている。
아니 이게 벌써 나와? 오야지. 고도 딱 두 개만 대고 그만하자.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하나만 더 붙어줘. 아, 됐어요. 그만해 그만해. 여기서 바로 그냥 센토마로 돌려버립니다. 자, 필요한 거. 개새. 진짜 게임 안 풀린다. 이건 또 어떻게 살리냐? 아니 마덴 가라는 놈들은 이거 어떻게 쓸 건데? 지금 본인들 패 아니라고 지금 어? 사람들이 말이야. 팟지 테로나
今日お前には思想が出ている。
매운눈이 아니지. 해방은 검사. 아니 뭔 시불인데 조초로 가고 있냐 나한테 이제. 조초는 일단 뭐 저 물댐 스킬 딜러입니다. 물댐 스킬 딜러고 이감 35%랑 반각 35각. 그리고 이제 마나 스킬 달려있는 딜러고, 류마를 먹이면 강해진다는 특징이 있는데 그거는 이따가 패 남는 걸로 보고 가겠습니다. 봉쿨의 조합. 어차피 떼야 될 것도야. 시불 같은 애들 가는데 반각에 투자를 안하고 딜러에 투자했다? 지금 좋죠? 이거는 반각이 진짜 안 나오겠다. 칼병 없이 카쿠 찍으려 하니까 죽을 맛이네 그냥. 그냥 기도하자. 보상 상전. 와, 저긴 나왔네.
항마에 디압을 찍어놓고 보상에서 상전을 안 나오면은 바로 일단 10을부터 올리는 방식으로. 그러면 라인은 최소 버틸만은 하거든요. 아니, 못 버틸 것 같네요. 이 반각이. <clears throat> 일단 뭐 중간 상황 보자면은 파랑은 바질초, 보라는 10을 나왔습니다. 여기는, 네, 여기도 바질초. 바질초인데 카제까지 있네요. 확실한 건 사카츠키는 버리자. 이거는 진짜 못 쓰겠다. 아니, 버려. 이거 어디다 쓰냐. 됐다. 딱 이렇게까지만 하고 존버하자. 안 나오면 바로. 아, 제발. 오, 에이스 감사합니다. 빨리 상전자. 차라리 살릴만해. 천신금사자 87. 바로 투포 올려주고. 10을 뭐 이제 범위스턴 했다가 나머지 스킬들은 마딜인데 방금 특성 포인트 강화한 거 있죠? 거기서 나오는 함대가, 예, 물딜도 세게 들어갑니다. 이러면 생각보다 에이스 하나 나온 거 덕분에 반각이 굉장히 푸짐하게 나올 텐데. 차라리 여기서 진짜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야, 이감 나이스! 바로 매우 누림. 너무 달고. 어?
俺の財宝か。
구강 뽑고. 됐다. 나는 최상의 반각을 뽑아냈다. 어제 배 8대 뽑았잖아. 이번 판도 배 8대 보여줘. 해적 함대 오야붕. 한 번 더 배 8대 뽑아보자. 딱 10초 때 독약 뿌립니다. 가자! 해적 함대 오야붕! 보여줘! 아, 일 뭐야? 아, 불편해. 아이, 불편하게 일 뭐야? 딱 영 볼 수 있었는데 까비. 이게 어딜 봤어? 야, 시불에 카르가라? 우수 얼마나 뜬 거야? 야, 그러면은 이 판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